실험에 사용한 소, 돼지, 흑염소 고기의 영양 성분을 분석해봤습니다. 흑염소, 소, 돼지 고기의 성분에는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 단백질 함량은 세 가지 모두 비슷한 반면 흑염소 고기의 지방 함량은 돼지고기의 3분의 1 정도로 매우 적습니다. 열량도 차이가 큽니다. 흑염소 고기의 열량은 돼지고기 열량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흑염소와 소, 돼지의 영양성분을 비교한 국립축산과학원의 연구도 우리 실험과 그 결과가 비슷합니다.
대부분 그 지방이 많기 때문에 육류를 섭취하는 것을 꺼려하기가 쉬우신데요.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비해서 흑염소는 지방은 함량은 상당히 적고 단백질 함량은 유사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단백질 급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흑염소가 임신과 태아의 성장에 도움을 준 것일까요? 국립축산과학원의 연구 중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육류에 포함된 지방산 중 아라키돈산의 비율이 소나 돼지에 비해 특히 높은 것입니다.
아라키돈산은 체내에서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의 한 가지입니다. 사람의 몸속에서 만들지 못하지만 그것이 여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되는 성분인데요. 흑염소나 계란 같은 육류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절한 육류 섭취를 통해서 아라키돈산을 적절히 먹어줘야 되는 것은 영양학적으로 꼭 필요합니다.
육류 중 아라키돈산 비율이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는 달걀. 흑염소의 아라키돈산 함량은 달걀에 비해 2배 정도 높습니다. 아라키돈산은 체내에서 호르몬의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성호르몬이나 성장 호르몬의 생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세포를 성장시키고 뇌 발달을 도울 뿐만 아니라 피부를 구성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따라서 흑염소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임신과 태아 성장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라키돈산은 DHA와 함께 아이의 뇌 발달을 돕는 모유의 핵심 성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분유회사에서 아라키돈산 성분을 강화한 분유를 만들고 있습니다. 최대한 모유의 영양성분에 가깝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미국에서는 분유에 포함된 아라키돈산과 DHA가 아이의 시력과 지능 발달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습니다. 세 그룹의 신생아들에게 각각 모유와 일반 분유, 아라키돈산 강화 분유를 먹인 후 지능지수를 측정한 결과 아라키돈산 강화 분유를 먹은 아이들의 지능지수가 모유를 먹은 아이들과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일본에서도 아라키돈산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뇌기능 장애 환자 10명에게 아라키돈산과 DHA를 꾸준히 투여한 후 뇌기능을 검사한 결과 아라키돈산과 DHA 섭취가 뇌기능 손상과 노화로 인한 인지기능 장애를 개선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